사회적 거리두기가 완화돼 호프집 영업시간이 오후 열한 시로 연장됐지만 손님 수는 이전과 비슷한 수준입니다. 오미크론 대유행으로 확진자가 늘면서 자가격리자가 증가한 것은 물론 술자리를 꺼리는 현상까지 나타나고 있기 때문입니다. 지난 오일부터 식당, 카페 등 십이 종 다중이용시설의 영업시간은 기존 오후 열 시에서 열한 시로 한 시간 늘어났습니다. 하지만 손님이 없어 하루 매출 영 원을 기록하거나 아예 휴업을 택한 이들도 나오고 있습니다. 자영업자들은 밀접 접촉자 기준, 자가격리 기준 등이 변한 것처럼 영업 제한에 대한 규제도 바뀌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오미크론 이후에는 확진자 숫자가 십만, 이십만씩 지금 증가하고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국민들 스스로가 움직이며 활동량을 줄어들이고 있어요. 그러면 매장에 실질적으로 이용하는 고객 수는 증가하지 않고 있다 보니까 방역 정책이 앞으로는 개인 자율 위주의 책임 방역으로 변화돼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특히 이 년 넘게 이어진 코로나십구 팬데믹 현상으로 인해 국민들의 생활 패턴이 바뀐 것도 한몫하는 분위기입니다. 예전보다 귀가 시간이 앞당겨졌고 늦게까지 술을 마시는 것보다는 집안에서 저녁 시간을 보내는 쪽으로 생활 패턴이 변화했습니다. 자영업자들은 이 같은 변화와 오미크론의 낮은 치명률 등을 고려해 자영업자들이 정상적인 영업을 할 수 있도록 해야 한다는 입장입니다. 뉴스토마토 변소인입니다.